There have been이 어려우면 there be에서 출발해서 공부하면 되지. There be가 있단데 있다가 지금 현재 시제에만 있는 게 아니라 과거부터 현재까지 넣어주고 싶어. 그럼 여기 얘 이렇게 넣은 거지. 현재 완료니까. 현재 완료는 시제 두 개 넣고 싶을 때. 과거, 현재. 그러니까 있어 왔어. 어떤 경우나 어떤 순간이 있어 왔어. 근데 어떤 순간? 수식 받는 거지. 너가 관찰을 하고요. 웃음을 관찰을 하고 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지. 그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거를 감지했던 어떤 경우가 있어 왔어. 안 친한 친구가 내 앞에서 씩 웃었는데 저거 보니까 가짜 웃음 같아. 일부러 조금 상황을 어색하게 안 만들려고 가짜로 웃은 것 같다. 그렇게 느끼는 순간들이 가끔 있지. 그거를 숨기려고 해도. 자, 그럼 문법적인 설명은 우리 그럼 얘랑 비교되는 which 올려볼까? 시험에서는 which 나오겠죠. Which는 관계 대명사니까 주어가 빠지면 무슨 관대?
야, 목적,
목적어 빠지면? 그럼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있으니까 뒤에 완전 불완전?
그냥,
불완전 가야 되죠. 그럼 얘랑 비교하려고 나왔으니까 in which는?
완전,
완전. 지금 쌤이 방금 썼잖아. 주어, 동사, 목적어 빠진 데 없죠? And 뒤에도 주어, 동사 뒤에 목적어 다 완전하게 왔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앞에가 선행사가 돼서 우리 where이 그 어떤 물리적인 장소 말고도 추상적인 장소도 괜찮거든요. 관계부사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Where도 뒤에 완전이기 때문에 서로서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하나 더. 여기 it은 어떤 거에 대한 대명사?
스마일,
그치? Smile이 진짜가 아니라고 감지하는 순간이 너 있을걸? 살면서 있어 왔을걸? 이거죠. 있었을 거야.
오,
그 다음에 가장 명확한 방식은요. A에서 B를 확인할 수 있는 얘도 이렇게 아까 전에 view A as B 동사랑 덩어리로 같이 오는 전치사 있었죠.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B에서 A를 구분할 수 있는 가장 명확한 방식은 즉 그 진실되지 못한 지금 여기 smile이겠지? 진실되지 못한 웃음에서 진정한 웃음을 구별할 수 있는 가장 명확한 방식은요. 자, is 뒤에 있는 that은 무슨 that인데?
플러스.
플러스지. 동사 뒤에 있으면 100% 플러스라니까. 주어가 동사라는 점이다. 이렇게 붙이면 되잖아, 해석할 때. 가장 명확한 방식은 가짜 웃음이 주로 오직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The lower half of the face. 그림 그려볼까? 얼굴의 half 반인데 the lower 아랫부분, 하반부, 얼굴의 하반부에만 오직 영향을 미친다는 소리입니다. 야, 하반부에 눈 있어, 입 있어?
2.
그래, 가짜 웃음 지을 때 눈이 움직여, 입이 움직여? 여기 말에 따르면 입, 입만 웃는다고.
2.
눈은 가만히 있고. 자, 지금 방금 우리 여기 했잖아. 그럼 눈은 관여하지 않아. 그 다음 문장 나오겠죠. 아랫부분 하반부에만 영향을 주고요. 여기 있죠? 주로 입만. 눈은요, 그 위에 있는 상반부에 있는 눈은, 얼굴의 반의 상반부에 있는 눈은요, 관여하지 않습니다. 웃을 때. 가짜 웃음은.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기회를 한번 가져볼래? 거울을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볼래? 그리고 원래 manufacture는 제조하다인데 여기서 만들다, 짓다 이런 거예요. 웃음을 한번 만들어 볼래? 웃어볼래? 뭐를 사용해서? 네 얼굴의 하반부만을 사용해서 한번 웃음을 지어볼래? 이거죠. 분사구문이고요. ing 나올 수 있는 이유 뭐라고 했지? 플러스 방금 했는디?
아.
명사. 네 얼굴의 하반부만을 사용해서 한번 웃음을 지어봐. 자, 네가 이 짓을 할 때요. 거울로 이러한 기회를 가질 때, 이 짓을 할 때, 자, 부사절 접속사 나왔으니까 여기 쉼표는 문장 하나 끝난다는 의미고 뒤로 문장이 하나 또 나와야 되는데 우리 명령문도 문장의 형태이기 때문에 동사원형 나오는 것도 이해되시죠? 판단을 해봐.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네 얼굴이 진짜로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야, 4번은 괜찮은 이유.
간접 의문문.
그치? 근데 간접 의문인데 조금 이상하네? 쌤, 얘는 알겠는데 happy 얘는 왜 나왔어?
어, 행복했어요.
어, 레알? 의문사 how는 뒤에 형용사 부사 끌고 올 수 있지 않아요? 원래 happy가 looks 뒤에 있었는데 의문사는 형용사나 부사를 자기 옆에 친구로 끌어들이는 그런 특징이 있어서 뒤에 같이 쓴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가 의문사, 여기가 주어, 여기가 동사. 이렇게 덩어리로 같이 해석하면 되겠죠? 공부할 때도 같이 덩어리로 하시고 네 얼굴이 실제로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한번 판단해 보자. 야, 그럼 너네 생각해봐. 행복해 보이겠어? 안 행복해 보이겠어?
안 행복해요.
그쵸? 얼굴 밑에 하반부만 가지고 지금 만들어 본 거잖아. 이 사람 말에 따르면은 아니란 소리죠.
음.
Fake smile이었으니까.
자, 그것이 진짜인 것처럼 보이니? 이게 몰라서 물어본 거 아니지? 자, 진짜 웃음은요, 영향을 줍니다. Muscle, 근육이라던가, 그 다음에 주름이라던가, 네 준 주변에 있는, 네 눈 주변에 있는, 그리고 덜 티나게요. 5번이 답인 거를 맞으려면 여기 and부터 시작해야 돼. and가 접속사라 세모하고요. 그럼 뒤에 문장 또 나올 수 있잖아. 그럼 얘가 주어로 잡는다잉. 자, 피부인데 어디 사이에 있는 피부?
어, 눈썹.
Eyebrow 뭐냐? 눈썹과 네 눈 윗꺼풀 사이에 있는 between A and B니까 사이에 있는 그 피부가요. 그럼 얘가 주어니까 이제 뭐 나올 차례?
동사.
동사. 그래. 지금 얘 단수였는데 are 나올 수 있어요?
많이.
안 되잖아. 내려갑니다. 살짝 진정한 기쁨으로. 진짜 웃음은요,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얼굴 하반부가 아니라 얼굴 전체에. 이해되시죠? 오케이, 끝.
오.